자, 오늘은 정보보안에 대해서 좀 우리가 생활 밀착형으로 얼마나 보안에 대해서 정말 그 인식이 많이 부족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 강조를 해서 알려드리고자, 어, 동영상 녹화를 합니다. 이미 뭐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언급이 된 건데, 그 인서캠이라는 사이트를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아직도 이거를 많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대한민국에서 지금 현재 정부기관에서 사이트 정책 차단으로 해서 그 정부기관 측에서 이 사이트를 접속을 못하게, 어, 기본적으로 차단 정책을 지금 시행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현재 지금 대한민국 국가의 그 보안 취약성을 나타내는 CCTV 개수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뭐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도 언급을 여러 번 한 거지만, 지금 현재 내 CCTV가 지금 인터넷으로 실시간으로 지금 송출이 되고 있다라는 거를 좀 알고, 이게 그냥 무방비로 노출돼 있다는 거를 조금, 음, 경각심을 가지고 좀 CCTV나 아이피카메라의 어떤 그 네트워크 장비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관리를 강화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좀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서캠이라고 원래 보통 검색을 하면은 뜨죠. 네. 인서캠, 뭐 인세캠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 사이트에서 우리가 공식 명칭은 이겁니다. 인서캠 오알지예요. 여기거든요. 근데 여기 잘 보세요. 자, 누르면은, 그냥 누르면은 지금 여기 나온 대로 차단 페이지가 떠요. 방통위 여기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적법하게 차단을 했다고 돼 있는데, 문제가 여기 사회법익보호팀에 의해서 지금 차단이 됐어요. 자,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이, 이 심의위원회에서 차단을 하긴 했는데 제대로 차단이 안 됐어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 브이피엔을 쓰거나 또 아니면은 그냥 지금 이 메인 사이트 말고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미국 거 한번 클릭해 볼까요? 자, 여기도 미국 건 차단되긴 했네요. 자, 이쪽 볼게요. 자, 눌렀죠? 어, 그 접속돼요. 이거 지금 한국이거든요. 한국에 지금 현재 설치돼서 운영되고 있는 이 카메라에 관련된 CCTV 내용인데, 지금 보시면은, 자, 페이지가 일 번부터 해서 사백십 페이지까지 있습니다. 무려 지금 몇 개냐면 한국이 이천사백육십 개가 지금 현재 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게 백 단위 숫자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 한국에 지금 현재 이 러시아 해커가 지금 개설한 이 사이트에 카메라 정보가 수집된 정보만 이천사백육십 개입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해킹이다 아니다라고 그 논란의 여지가 지금 아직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 근데 중요한 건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자, 내가 지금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카메라 정보에서 특히 한국의 경우에는 이 에이치아이 삼오일육이라고 하는 모델의 이 카메라가 상당수 다 지금 정보 수집이 되어 있습니다. 이 인서캠이라고 하는 이 사이트에. 중요한 거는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누군가가 나를 그러면은 카메라를 통해서 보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맞잖아요. 이, 이, 이러한 모델의 어떤 카메라, 이게 제가 알기로 이게 중국 제품인가요? 정확한 모델명은 뭐 물론 정보 조사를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카메라에 대한 정보 수집을 이 러시아 해커 팀에서 지금 했는데 제가 미리 페이지를 띄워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인서캠 닷컴 사이트에 대해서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서, 이건 지금 제가 번역본을 돌린 거예요. 원래는 영문입니다, 이거. 예. 원래 영문으로 이렇게 떠 있어요. 예, 이렇게 떠 있는데 제가 그냥 편하게 그냥 한국어 번역본으로 지금 띄워서 지금 화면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 사이트에서 내 카메라에 대한 정보를 제거하고 싶으면, 예? 어떻게 해야 되냐? 감시 카메라를 공개적으로 액세스하지만 사이트에서 제거를 하려면 연락처 섹션에서 이메일로 카메라의 유알엘 주소를 보내십시오. 그래서, 어, 감시 카메라의 검색 소프트웨어 및 그 다음에, 어, 이런 거와 같은 사이트를 이용하는 모든 인터넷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를 비공개로 설정하는 유일한 솔루션은 바로 비밀번호, 비밀번호를 뭐 설정하는 것이다. 강조하는 게 비밀번호 설정을 하면은 정보가 여기서 삭제된다 이 뜻인데, 이 사이트에 이제 피씨에 유에스비 카메라와 노트북의 내부 카메라가 포함되어 있냐? 그래서 아니다. 여기는 네트워크 감시 보안 카메라만 수집이 된다. 그럼 이게 지금 해킹이 된 거냐? 물어보는 거거든요. 근데 해킹되지는 않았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쪽 해커 입장에 지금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 사이트에 지금 현재 페이지에 게시되는 모든 카메라는 비밀번호 보호 기능이 안 돼 있다 이 뜻이죠.
암호 설정이 지금 뭐 안 돼 있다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구글에서 보안 카메라를 검색하는 방법이 그럼 뭐냐? 그래서 뭐 몇 가지 예시 뭐 제시돼 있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질문 나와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사이트에 지금 현재 개수가 이천사백육십 개로 지금 늘었다, 늘어났다는 얘기예요, 지금. 서울권부터 해가지고 지방에 있는 모든 지금 아이피 주소가 들어가는 카메라 관련된 정보는 다 여기에 지금 게시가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은 실제로 브이피엔이라고 하는 어플을 이용해서 우회를 하면은 이 사이트가 그냥 지금 들어가지는데, 방금 제가 유튜브 여기 지금 유튜브 지금 제가 이거 나중에 올릴 겁니다만, 제가 지금 여기서 딱히 저는 브이피엔을 지금 쓰고 있는 게 없거든요. 브이피엔 안 썼어요. 아까 보셨잖아요. 사이트 그냥 자동으로 유해 사이트로 지정돼서 차단된 거. 근데 메뉴를 누르면은 그냥 들어가진다니까요. 정부기관에서 정말로 이거에 대해서 강력한 차단 정책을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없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CCTV를 지금 혹시나 개인 사업장이건 뭐 이런 어떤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 공유기가 됐던 그 아이피카메라 단말기가 됐던지 간에 무조건 암호 설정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이게 고스란히 지금 노출돼 있어요. 예, 고스란히 이런 식으로 지금 다 노출돼 있어요. 이게 지금 야외인 경우에는 상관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근데 실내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는 좀 얘기가 달라요. 야외인 경우에는 야외랑 실내랑 완전 공간 활용 목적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설정을 꼼꼼하게 해서 여기 리스트에 올라가지 않게 좀 암호 설정을 좀 생활화해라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서 지금 이 인서캠이라고 하는 이쪽 사이트에서 강조하는 거는 암호 설정을 필수로 하라 이 뜻이거든요. 어, 혹시라도 이 유튜브 영상을 지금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내가 지금 관리하고 있는 CCTV가 있으면은 암호를 반드시 좀 어렵게 설정을 해 두십시오. 단순히 뭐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암호 설정 외 그런 실수 많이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아마 기본 패스워드로 설정되어 있는 경우가 특히나 많을 거예요. 보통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뭐 일 여덟 개, 그 다음에 뭐 공 여덟 개, 아니면 공 네 자리. 예. 그 다음 뭐 또 어떤 분들은 뭐 이런 거 많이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너무 황당하게 쉬운 패스워드로 걸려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예. 좀 어렵게 설정해야 된다 이겁니다. 패스워드를 적어도 뭐 특수문자 같은 걸 들어가게 한다든지, 영문에 숫자에 그 다음에 특수문자까지 섞어서 좀 설정을 할 필요가 있죠. 이 사이트가 유해 사이트로 지금 차단을 시키겠다라고 뭐 정책을 한 게 이천십육 년도부터 아마 이런 게 뉴스 기사가 떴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까지도 심지어 이거 제가 지금 브이피엔 안 쓴 겁니다. 브이피엔 안 쓴 건데도 그냥 순수 크롬 브라우저로 해서 지금 이렇게 사이트가 들어가졌어요. 지금 이게 문제가. 그렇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바꿔야 됩니다. 패스워드 설정 하시고요. 좀 보안에 대한 신경을 좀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특히 강조드리는 거는 가정집 내에서 아, IP카메라 중국산인지 꼭 체크하시고요. 아까 그 모델 뭐였나요? 여기 특히 많이 떠있는 모델이 이거예요. 에이치아이 삼오일육, 이게 제일 많거든요. 개수로 따지면. 그래서 에이치아이 삼오일육 좀, 어, 모델인 경우인지도 좀 체크하시고, 예. 그 제일 중요한 거, 어떤 모델이건 뭐건 하여튼 뭔가 쓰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암호 설정 필수입니다. 꼭 해주세요. 지금 이 사이트에 이게 실내에서 이게 아마 학원, 그 다음에 앞전에 뭐 언급됐던 수영장, 그 다음에 어떤 뭐 무슨 저 스터디 카페, 예, 뭐 이런 데도 있고, 심지어 그냥 일반 가정집, 네, 이런 데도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노트북에, 어, 테이핑을 해놨거든요. 네, 테이프로 제 노트북 그 카메라 부분, 캠 자리 부분을 지금 테이프로 붙여놓고 막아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그 조심하셔야 돼요. CCTV가 물론 장점이 있어요. 감시를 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거는 좋은데, 문제는 이 인서캠이라고 하는 사이트에서 지금 현재 이런 정보 수집을 지금 해서 이렇게 버젓이 그냥 카메라가 위험에 노출돼 있다라는 거를 경고를 하는 어떤 그런 어, 암시 역할을 알려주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해킹이 된 거다 안 거다 안 된 거다 좀 그 논란의 여지가 있는데 저는 그거에 대해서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카메라 정보가 지금 이렇게 노출이 돼서 화면이 실시간으로 인터넷으로 지금 송출되고 있다라는 거. 예, 본인 카메라는 지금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 꼭 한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암호 설정 필수입니다, 이거. 예, 꼭 해주세요. 안 돼 있는 카메라가 지금 상당히 많을 거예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가 이거를 언론사에도 예전에 한번 제보를 한번 했었거든요. 이게 버젓이 지금 송출이 되고 있다. 이거 심각한 거 아니냐. 예, 근데 여러 번 뉴스에 떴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는 예, 정부기관에서 지금 이걸 차단 정책을 좀 더 강력하게 할 필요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가장, 가장 핵심은 암호 설정을 개개인이 꼭 체크해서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는 뭐 공유기 관련된 관리 지식이 전무해서 난 잘 몰라요. 모르면은 이제 본인만 피해 보겠죠. 네, 좀 하셔야 됩니다. 이제는 신경을 써서, 네, 안전하게 CCTV나 아이피 카메라를 확, 사용하고 싶으시면은 암호 설정은 꼭 기본적으로 지식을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좀 우리가 신경을 써야겠습니다. 기술의 발달로 인해서 가장 중요한 게 항상 이슈가 되는 게 보안 문제거든요. 그래서 보안 관련해서는 좀 강력하게 신경을 쓰셔서 이 사이트에 등록되는 일은 없도록, 예, 좀 보안 강화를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